안녕하세요. 펫 홀릭 고양이 생활편의 이양입니다. 오늘은 고양이와 영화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네, 고양이와 영화인데요. 먼저 장르별로 고양이 영화에 대해서 잠깐 보고요. 그 다음에 영화 속 고양이 캐릭터에 대해서 조금만 볼게요. 그 다음에 고양이를 위한 영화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고양이 영화 중에 첫 번째인데요. 어, 구구는 고양이다 라는 고, 고양이 영화입니다. 구구는 고양이다는 일본 순정 만화계의 거장인 오시마 유미코의 만화를 원작으로 한 영화인데요. 어, 중년 만화가인 아사코가 사랑하는 고양이인 사바가 죽자, 어, 절망에 빠지는데 새로운 고양이인 구구를 기르기 시작하면서 이제 활기를 되찾는 내용이에요. 어, 그러다가 이제 자신이 심각한 질병에 걸렸다는 사실을 알고, 어, 점점 구구로 인해서 인생의 재미를 찾고 또 서로에게 다가가는 그런 내용이라고 하네요. 다음은 너와 나라는 영화입니다. 어, 너와 나는 어, 드라마 장르에 속하는 영화인데요. 어느 여름밤에 한 명의 청년이, 어, 새끼 고양이를, 어, 줍게 되는데 이 은왕호라는 이름을 이 새끼 고양이에 붙이고 키우게 돼요. 그래서, 어, 이 혼자 살던 청년이 이 고양이로 인해서, 어, 활기를 찾으면서, 어, 굉장히 유명한 구절이 있는데 너는 나의 맘속을 알고 있어 라는 은왕호가, 어, 이 청년에게 그 말하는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고양이와, 어, 이 청년 간의 서로 간의 신뢰를 바탕으로 한 그런 잔잔한 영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고양이를 빌려드립니다 라는 영화예요. 어, 외로운 사람들에게 고양이를 빌려줌으로써 그 사람들의 마음의 구멍을 채운다는 내용인데요. 어, 사요코라는 고양이가 굉장히 잘 따르는 여자가 외롭지만 그 외로움을 견딜 수 있는 그 원천이 고양이였는데 그걸 바탕으로 다른 외로운 사람들에게도 고양이를 빌려주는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애니메이션 장르인데요. 고양이의 보은이라는 아주 유명한, 어, 지브리 스튜디오의 영화예요. 어, 열일곱 살에 굉장히 평범한 삶을 살고 있는 여고생 하루가 집에 가는 길에 우연히, 어, 트럭에 치일 뻔한 고양이를 구해, 구해주었는데 이 고양이가 바로 고양이 왕국의 왕자 룬이었어요. 그래서 이 하루의 집에 이 고양이가 음, 자신의 구해준 보답으로, 어, 룬 왕자와 결혼해달라는 요청과 함께 이 고양이 왕국에 이 하루가 초대가 됩니다.
그래서 이 고양이 왕국에서 하루가 생활을 하게 되는데요. 어, 이 고양이 왕국은 뭐 해야 될 일도 없고 고민도 없고 바쁜 일도 없고 굉장히 즐거운 일들만 가득한, 그리고 마음대로 살아도 되는 그런 천국 같은 곳이에요. 그렇지만, 어, 이 고양이 왕국의 대왕이, 어, 이 하루를, 고양이가 된 하루를 며느리감으로 생각하고 이 룬 왕자와 결혼시키겠다고 하니까 고양이 왕국에서 살 것인가 아니면 다시 인간으로 돌아갈 것인가, 인간으로 돌아갈 수는 있을까 하는 그런 고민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하루의, 어, 생각을 다룬 영화입니다. 어, 신선하고 또 재밌는 영화예요. 다음은 가필드라는 영화인데요. 이 노란 뚱땡이 고양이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 이 고양이는 라자냐를 좋아하는 엄청 게으른 고양이인데요. 이 고양이가 주인에게는 평소에게 엄청나게 사랑을 받고 있는데 어느 날 주인이 강아지인 오디를 데려와요. 어, 오디가 등장하는 순간, 어, 오디가, 어, 자신의 주인의 사랑을 독차지해서 가필드는 굉장히, 어, 질투를 느끼게 되는데요. 어, 이 오디가 갑자기 사라지는 사건이 발생해요. 어, 자신의 책임 때문에 오디가 사라지자 가필드가 갑자기 오디가 불쌍해지기 시작하면서 오디 구출 작전을 시작하는 것이 가필드의 내용인데요. 어, 가필드의 캐릭터가 다른 고양이 캐릭터와는 다르게 굉장히 푸근한 매력이 있어서, 어, 이것도 나중에, 어, 한번 보시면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다음은 어, 굉장히 유명했죠. 슈렉에 나온 장화신은 고양이가 자신의 독자적인 뭐 영화가 나온 거죠. 어, 장화신은 고양이의 장화신은 고양이죠. 어, 이 장화신은 고양이는 한때는 이제 알아주는 영웅이었지만 지금은 지명 수배자 신세가 되었는데요. 어, 명예회복의 순간을 이제 꿈꿨지만 어, 그럴 기회가 없었는데 때마침 악명 높은 부부 악당인 잭과 질과 마법의 콩에 대한 소문이 들려와요. 그래서 이게, 어, 황금 알의 비밀을 지닌 마법의 콩이 악당의 손에 넘어가면 세상에 굉장히 위험에 빠뜨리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 장화신은 고양이가 자신의 명예회복을 위해서 이 잭과 질로부터 마법의 콩을 빼앗기로 결심합니다. 그러면서 겪는 모험입니다. 굉장히 자, 슈렉에서 나와서 이 장화신은 고양이가 친숙한 캐릭터이면서도 굉장히 재밌었어요. 어, 이 고양이는 사실 이렇게, 어, 굉장히 센 척하고 허세를 막 부리다가도 어느 순간 불리한 순간이 다가오면 그 큰 눈망울을 깜빡거리는 그런 애교스러움이 폭발하면서, 어, 그게 엄청난 귀여움으로 되돌아오는, 진짜, 어, 이 고양이의 모델이 된 스코티시 폴드의 인기가 한순간에 폭발하는 그런 원인이 된 영화죠. 정말 정말, 어, 귀여워요.
그 다음에는 어, 한국 영화가 사실 별로 고양이에 대한 이- 어, 영화는 별로 없었어요. 고양이가 한국에서는 약간, 어, 요물로 생각되는 면이 많아서 그래서 이런 공포 영화에도, 어, 주로 주인공으로 혹은 이제, 어, 부수적인 요소로 이제 나온 경우가 많은 것 같은데 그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고양이 죽음을 보는 두 개의 눈인 것 같아요. 어, 이 영화가 어, 고양이에 대해서 그렇게 객관적인 시선으로 어, 고양이를 그리고 있지는 않지만, 어, 고-, 길고양이가 받는 피해 같은 것들, 그런 실상도 어, 어느 정도 보여주는 면이 있기 때문에, 어, 이제 고양이 죽음을 보는 두 개의 눈이라는 것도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봤고요. 여기서는 이제 고양이가 가해자이자 피해자로 나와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생각도 해보고 또는 이제 사회에서 보는 그런 고양이에 대한 잘못된 시각들도 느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아요. 네, 다음은 고양이의 춤이란, 고양이 춤이라는 영화입니다. 이것도 이제 우리나라 영화인데요. 이건 다큐멘터리 형식의 영화예요. 어, 어느 이제 남자들이 이제 찍은 영화인데, 한 사람은 시인이자 여행가이고 또 한 사람은 씨에프 감독이에요. 그래서 이 시인이 사진기로 길 고양이들을 매일매일 이렇게 일기 형식 같이 받아서 적기 시작하는 거고요. 씨에프 감독은 비디오 카메라로 길고양이들을 이제 뒤쫓아가면서 그들에게 밥을 주는 뭐 캣맘들이나 캣파파들을 이제 만나고요. 그래서 자주 보게 되는 고양이들에게 이름도 지어주고 또, 어, 밥도 챙겨주고 그렇게 하면서 점점 가까워지는, 어, 그런 얘기고요. 그렇지만 또, 어, 고양이를, 이런 길에서 사는 고양이와 그들을 챙겨주는 사람들에 대한 그런 사회적인 시선이 그렇게, 어, 좋지만은 않다는 거를 또 깨닫게 되는 그런 영화입니다. 어, 굉장히 잔잔하면서도 뭔가 메시지를 주는 그런 영화인 것 같아요. 다음은 Cats and Dogs예요. 어, 이 영화도 좀 오래전에 나오긴 했는데, 고양이와 개들이 이제 인간들이 없을 때 굉장한 첨단 기술을 사용하면서, 어, 서로가, 음, 최고의 애완동물이 되기 위해, 최고의 반려동물이 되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그런, 어, 내용인데요. 어, 이 주인공인 비글 이 강아지가 이제 루인데, 이 루의 주인이 브로디 교수가, 어, 개에 대한 인간의 알레르기 반응을 제거하기 위한 그런 혈청을 개발을 하는 것을 이제 진행 중이에요. 근데 이걸 개발하게 되면 아무래도 개가, 어, 가장 사랑받는 반려동물 일 위로, 어, 될 가능성이 높게 되니까 그거를 또 막기 위한, 어, 고양이 수장인 팅클이 이제 그거를 방해하는 작전에 돌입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 고양이가 악당으로 나오는 <laughs> 그런 영화인데요. 보통 고양이는 이렇게 착한 역보다는 악당으로 나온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도 이 팅클이란 고양이는, 어, 굉장히 사악한 악당이면서도 치명적인 약점을 가지고 있어요. 영화에서 보면 굉장히 귀여운 치명적인 약점을 갖고 있는데 그거 확인하시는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아리스토캐츠예요. 아리스토캐츠, 어, 굉장히 오래전에 나왔는데 여러분들 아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 새끼 고양이, 하얀색 새끼 고양이인 마리는 캐릭터 용품으로도 굉장히 많이, 어, 볼 수 있는데요. 젊은 시절 유명한 오페라 가수였던 마담 봄파미유가, 어, 귀족 고양이인 더치스, 이 오른쪽에 하얀 고양이죠. 더치스와 그의 새끼들, 밑에 보이는 새끼들, 베를리오즈 툴루즈 마리를 유산상속 일 위로 정하면서, 어, 이순위인 집사는 고양이들을 버리게 됩니다. 어, 그래서 굉장히 곤경에 처하는데 이들을 이 빨간 고양이인 토마스 오말리가 구해주면서 또, 어, 집으로 갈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과정을 그린 영화인데요. 어, 이 과정에서 길고양이들의 그런 생활도 나오고 굉장히 즐겁게 사는 그런 내용도 나오고 여기서 나오는, 어, 그런 음악들이 굉장히 유명해요. 그런 것들도 즐길 수 있는 영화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영화 속 고양이에요. 어, 제가 방금 많이 소개해드렸는데 고양이 영화를 그 외에 영화 속에 이제 부수적으로 또는, 어, 주연같이 나온 고양이 캐릭터들을 한번 찾아봤어요. 어, 많지는 않지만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어, 제일 첫 번째 까만색 험상궂게 생긴 고양이는 신데렐라에 나오는 계모의 고양이죠. 신데렐라가, 음, 맨날 집안일 할 때 하고 나오면서 문을 닫을 때마다 코를 꼭 찡기는, 어, 안타깝지만 또, 어, 하는 것을 보면 미워할 수밖에 없는 <laughs> 그런 심술꾸러기 고양이입니다. 어, 그 다음 그 옆에는 이렇게 앨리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에 나오는 고양이에요. 모습을 휙 감췄다가 나타나기도 하고 빙글빙글 돌기도 하고 공중에 떠다니기도 하는 이런 미스테리한 고양이, 체셔 고양이고요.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톰과 제리의 톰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지브리 스튜디오의 토토로, 이웃집 토토로에 나왔던 고양이 버스고요. 그 다음에 맨 오른쪽에 있는 것은 루니툰스의 실버스, 실베스타입니다. 트위터를, 트위티를 항상, 어, 잡아먹으려고 호시탐탐 노리는 고양이죠. 어, 이 고양이들 모두 다 약간, 어, 다들 각자 이미지는 좀 다르지만 모두 사랑스러운 측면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네, 이제 다음은 고양이를 위한 영화예요. 어, 고양이를 위한 영화가 있나? 이건 뭔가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고양이가 이렇게 영화관에 가서 영화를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어, 이렇게 고양이를 위한 영화가, 음, 따로 공식적으로, 정식적으로 있는 건 아니지만, 고양이들이 볼 수 있게끔 영상을 찍어 놓은 게 있어요. 어, 이런 새 같은 것이 날아다니는 영상이나 아니면 조그마한 동물 있죠. 쥐나, 어, 다람쥐 또는 토끼 이런 애들이 이제 소리를 내고 또 날아다니고 또 뛰어다니고 이렇게, 어, 나타났다가 없어졌다가 하는 그런 영상을, 어, 고양이를 위한 영화라고 해서 이렇게, 어, 유튜브나 이런 데 보면 클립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어, 이런 것들을 실제로 고양이에게 보여주면 고양이들이 그것을 이렇게 가만히 보고 있다가 손으로 잡으려고 하기도 하고 이렇게 반응이 꽤 있다고 해요. 그래서 잠깐 그, 어, 유튜브에서 잠깐만 이것을 따오도록 할게요. 한번 감상을 해보시고 여러분들 고양이와도 함께 감상을 해보세요. 네, 여러분, 어, 영상 좀 보시고 오셨나요? 어, 오늘은 고양이와 영화에 대해서 했어요. 고양이가 나오는 영화, 고양이가 이제 주 소재로, 어, 다뤄지는 영화를 한번 봤고요. 어, 장르도 굉장히 여러 가지였어요. 드라마 장르, 다큐멘터리, 뭐 공포, 또 코미디, 가족, 뭐 이런 모험, 이런 영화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고요. 어, 근데 생각보다 우리나라에서 어, 고양이를 다룬 그런 영화는 많지 않아서 조금 아쉬웠고요. 음, 대신 이제 고야, 영화 속에 이제 고양이 캐릭터를 잠깐 봤었는데, 뭐 실베스터도 나오고, 어, 고양이 버스도 있고, 어, 뭐, 그 외에 다루지 않은 많은 캐릭터들도 있어요. 뭐 키티도 있고, 일본의 도라에몽도 마찬가지고 고양이 캐릭터였는데, 어, 그런 고양이들은 이제 영화 속 캐릭터는 아닌 것 같아서 제가 뺐는데, 다른 뭐 톰과 제리라든가 고양이 버스라든가 이런 캐릭터는 영화 속에서 만날 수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 이제 고양이가 어떤 식으로 사람들에게 인식이 되는지, 어, 또는, 어, 또 그 영화에서 다른 이미지를 줌으로써 사람들의 인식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좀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고양이를 위한 영화가 있다는 거, 어, 정말 신기하지 않으셨어요? 저는 고양이를 위한 영화가 있다는 거 처음 알았는데, 어, 고양이들의 흥미를 끌 수 있게 고양이들이 재미있어 할 만한, 어, 조그만 동물들이 움직이는 모습이라든지 그런 새 소리라든지 이런 거를 넣어서 고양이들이 뭐 집사가 없을 때나 혼자서 심심할 때, 어, 지루함을 떨칠 수 있도록 그렇게 어, 배려한 영상이 있다는 것에, 어, 정말 좋았습니다. 음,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고양이에게 고양이 영화, 고양이들을 위한 영화, 어, 보여주시고 반응이 있는지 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양이었습니다. 뿅!